공부가 싫어! 싫어! 이거 쉽잖아. 아니, 그 마음을 이해한다니까, 여러분. 여러분, 뭐, 공부가 잘 되면 학원 안 와도 돼, 그렇죠? 근데 하여튼 시험을 붙으려고 온 거니까 하여튼 시험에 도움이 되면 하시면 돼요, 그렇죠? 저는 뭐 꼭 나와라, 나오지 말라 이런 말 안 해요, 그렇죠? 근데 하여튼 시험 공부를 빨리 해서 끝내야 돼, 안 끝내야 돼? 끝내야 돼요. 좀 힘내시고, 그렇죠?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다 온 거야, 이게 이 클라이막스라는 게 이렇게. 여기서 미끄러지잖아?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. 이게 공부라는 게 그래서 힘든 거야, 여러분. 여기서 그냥 팍 넘어가야지, 여기서 약간만 미끄러지면 힘들어져. 이때가 이제 자기를 의심하기 시작하는 때가 생겨, 안 생겨? 생겨요, 여러분. 그게 인간이 그렇다니까. 딱 자기를 의심하는 거야, 자꾸. 그래서 하나님이 자꾸 시험에 들게 해, 안 해? 이렇게 망설이게 하잖아. 그러다가 이제 포기하면 이렇게 가는 거고, 여길 넘어간 놈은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거고. 그 차이예요, 여러분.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딱 여기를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가 완전히 세상을 바꿔. 여기 안 넘어간 놈은 이 뒷세상을 볼 수가 없다니까, 이게. 참 인생이 신기해서, 그죠? 그리고 여기를 넘어가면 세상이 딱 해결될 것 같잖아. 더 높은 산이 있어, 없어? 있어요. 그래서 걔를 계속 도전하게 만들잖아. 그래서 죽을 때까지. 죽을 때까지 심심하지 않지, 그러니까? 그게 좋은 거잖아. 난 그 천국이라는 게 맨날 낚시나 하고 살면 천국이에요? 가끔 난 그런 생각해요. 그게 무슨 천국이야. 이게 천국이지, 그죠? 맨날 변화도 있고 울고불고 막, 그죠? 고통스럽고 막 이런 걸 견뎌야 인생 아닌가, 그죠? 저는 그렇게 생각해. 그래서 인생을 누가 그러더라고. 인생은 즐기는데, 열심히 하는데 거기에 너무 실패돼서 너무 매진하지 말라는 거야. 어차피 영화의 한 장면이니까. 영화는 재밌으려면 드라마가 좀 우여곡절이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맨날 나와, 영화가. 밥 먹었다, 잤다, 밥 먹었다. 그럼 <laughs> 그 영화 5분도 못 봐, 그죠? 예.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너무 잘 견디시고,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, 그죠? 그리고 여기 넘어가 보시고 너무 쫄지 마. 제가 살아보니까 저도 시험 전날 엄청 떨었거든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시험 한 달 남겨놓고 막 진짜 길에서 자는 새끼가 부럽다고. 길에서 술 처먹고 그냥 자는 새끼가 그렇게 부럽더라고. 막 시험 날짜는 다가오지 뜻대로 안 되지. 그러니까 막 터져 안 터져? 터지죠, 여러분. 솔직히 비명 지르고 싶잖아. 막 어떨 때 막, 아, 그죠? 씨야! 이거 싶잖아. 아니, 그 마음을 이해한다니까, 여러분. 내가 옛날에 그 얘기 했잖아요. 옛날에 그 고시원에 여자애가 옷 벗고 뛰었다 안 뛰었다? 아이, 옛날에 이게 시험이 가까워지면 이제 거기는 고시원은 뻔하거든. 이게 자기 막 이렇게 95번 막 이러잖아. 그리고 95번 면회 왔어요. 그럼 내려가서 막 면회하고 다시 와서 공부하고 그랬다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이제 언제 쉬냐면 밥 먹을 때 쉬는 거야. 수험생이 밥 먹을 때 제일 좋잖아. 밥 먹고 여기 나와서 담배를 쫙 핀단 말이야. 일렬로. 그러면 그냥 새까맣게 그냥 똑같아 하는 자세가. 근데 그때 이 고시원 사이로 여자애가 옷 벗고 뛴 거잖아. 이 공부가 싫어! 담배 전부 다 으아! 유명한 사건이에요. 근데 그 마음을 이해해. 아니, 그거 다 겪은 거야, 여러분. 다. 내가 보니까 지나고 나니까 그 시절이 좋은 거야. 그 시절에 그래도 어느 목표를 향해서 뛰고 막 그러니까. 지나보면 그래요. 그렇죠? 하여튼 제가 살아보니까 약간 이 나이 좀 먹으니까 약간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.